사기 그릇인 것 같은데.
살 수 있을 줄 알았지. 아니, 청소가 이 정도라고?
그니까.
대박이다, 진짜.
어. 근데 너 사이즈 없을 듯?
응? 대박임. 아, 일찍 좀 일어나지.
아니, 나 일찍 일어났어.
나 엄마 아니었으면 못 일어났어.
진짜?
어.
나 알람 맞추고 잤는데?
에? 없을 때 사이즈, 내 사이즈?
그니까, 포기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리고 의자 안 가지고 앉아있던데? 맨 앞에서 하는데?
그니까, 아니, 그 정도야?
그니까.
대박이다. 아, 이게 지금 이게 문제야? 아! 이거 1도 안 오면 빨리 저거 줄여야지, 줄.
<laughs>
아, 대박이다.
어떡해. 지영이 구경도 못하겠다.
아, 이거 사진 좀 찍어서 보내야겠다. 에?
저기 혹시 이거 무슨 줄이에요?
아식스 오픈해갖고 그것 때문에
홍보대사 돼요?
내가 되게 착해 보였나? 네. 아, 이거 뭐야. 아, 근데 좀 250 살 사람 없는 것 같아.
개 많을 것 같은데.
아니, 사람들 아식스를 언니 같은 사람이 대신 일부러 아식스.
자랑하려고 오신 분들? 저는 사꼴랑요.
아니, 얼마나 들어오려나?
물량?
아씨. 깜짝 놀랐어, 나.
작잡.
여기까지. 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
괜찮아, 우리 뒤에 5명 있다. 긍정, 긍정.
<laughs> 긍정맨.
아, 10시인데.
보러 가는 그녀. 다들 하나씩 사오네. 저 발걸음이.
아, 어지러워.
줄 얼마나 서셨어요?
아, 저 지금 속이 안 좋은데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1시간째 기다리고 있다니까.
52분째인데요?
네? 저희 50분에 왔어요.
아, 그러네.
오픈 런한 줄 알고 신나했죠. <laughs> 아,
그래도 코너 돌아. 근데 2시간, 1시간 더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앞에서 끝난다고 하면 나 진짜 어떡하지?
<laughs> 너 N이야?
한번 물어봐, 저분한테. 아, 진짜 물어보고 싶다. 제가 많이.
물어봐.
그냥 무슨 신발 사셨냐 물어봐.
자신인데?
궁금해. 크림블랙만 아니면 되거든요.
아, 저 슬리퍼 샀어요.
아, 아식스 슬리퍼요?
네. 곧 유행할 것 같아서. 아, 다른 거 재고 없어요? 네, 없어서 슬리퍼 샀어요.
아, 아, 그만 찍으세요. 좀 힘들어요. 뭐 먹냐? 뭐 먹냐고.
왜 저 혼자 저기가 있는 거야? 할아버지랑 친구 먹어. 오늘 물어본 사람 4명.
왜 사람들이 크림 블랙을 신는 사람이 없지?
응.
<laughs> 아, 이상한 깜짝 색깔을.
너 완전 신발 오픈런 처음 해보는 사람 같아.
처음이지 뭐. 대박이다. 아, 아니 진짜 아무도 없어.
그리고 왜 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너한테만 말 걸어.
아, 그리고 아, 그러니까.
<laughs> 오늘 4명째임.
안 해야지.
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니야, 언니 이거 우리 같은 사람 따라다가 붙어있어서 <laughs> 앞에 갈수록 <laughs> 더 따라따라 붙어.
신나서?
아이씨. 아, 어떡해.
매번 저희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말 걸린다, 너?
아니야. 아, 진짜. 내가 좀 인상이 착한가? 며느리상이야? 나?
여기 뭐 하는 거예요?
그냥 그 뭐라 했냐면, 아, 아식스 오픈해서 사람 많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말을 했는데, 뭐 세일하고 뭐 할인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네. 어른들은 좀 세일하고 할인해야 줄 서 있다고 생각하는데, 질문이는,
맞아, 할 줄 알지. 그래, 막 콜라보 한 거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까 콜라보 그때였나?
맞아. 이모랑 있을 때? 어.
뭔가? 저, 뭐, 신었어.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 설마.
제가 그냥 오늘은 신고 가겠습니다.
Flex.
떨리세요? 네.
떨리세요?
네. 아, 진짜 웃기다. 자기가 또 말았어.
예.
아, 예. 그래, 너는 괜찮은데, 언니?
그러니까, 나름 수학이야.
나는 된 거야. 이거 진열된 거 사라고. 그냥 새 거라고. 왜냐면 오늘 오픈했으니까. 근데 그랬더니,
아, 그래?
어, 밥까지 맨날 먹었어?
모치모치소바.
그 전에 배불러갖고.
아, 그래도 밥 좀 먹지 않았어? 면.
왜 이렇게 했구나. 뭐 한 뭐 먹은데 이거?
거고 나머지는 취향이 좀 갈려가지고 자리 가져다 드릴게요.
그런가 봐. 네, 감사합니다.
진짜 강해요, 지금.
아니야, 강요가 아니라 언니. 네? 먹고 싶지 않아?
저희는 말차 크림 라떼랑요.
와, 이거 컵 진짜 예쁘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샀어요.
나도.
저희
혹시 슈렉을 드시는 건가요? 슬라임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아니, 멍 들었는데? 아, 이게 맞냐?
이거 다시 재현 좀 해줘라.
아, 왜 재현이야. 나 아파.
지금이야.
아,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해, 지영아. 왜 이러는 거야?
와.
응? 왜 맛이 이래? 커피 때문에.
아, 크림커피야?
그니, 아니,
아, 밑에가 라떼가 아니었어?
라떼였어.
아니,
그러네.
아, 라떼인 거야, 라떼가 아니야.
라떼가 아니야.
라떼잖아.
이거, 이런 거 아이스크림 같이.
그러니까, 밑에 좀, 그 에스프레소 물.
어, 물 같은데?
아, 물이야?
응. 우유 맛이 안 나지 않아? 어?
우유잖아.
그래?
라떼잖아.
그맛 나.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아, 화이트 아메리카노.
화이트 아메리카노. 화이트 아메리카노.
그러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 물이라고 먹어봐.
어?
아, 물이 아니야, 커피.
그러니까 커피라고.
아메리카노라고.
우유가 아니라고. 언니야, 아, 왜 그렇게.
아, 그래? 왜 나 라떼 같아?
그래, 나 완전 물 같은데?
지금부터 조그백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해보겠습니다. 아, 씨. 지금 말하십니까?
괜찮아요. 어차피
신을 거예요. 따라라란따. 어때, 지영아?
오.
야, 생각보다 연하다. 완전 이쁘지 않아?
바비바비바비바.
바비바비바비바. 한번 신어볼게요.
어때요?
예뻐요.
괜찮아요?
근데 그 앞에 코가 더 이쁜 것 같지 않아?
이거?
응, 그 무늬가.
이것 때문에 사는 거 아니야?
어.
에? 엄마는 이것 때문에 사지 말래.
진짜? 아니, 난 언니가 보여준 그게 예뻤어. 카키색.
이렇게 해서?
아, 너무 예뻐.
어때요?
오. 언니 거 뭐야?
현준이 거는 제일 하얀.
제일 카얀.
저는 무난하게 회 실버. 요즘 유행이 지났나? Silver and
아니, 아직 지나진 않았어.
이거 한번 이렇게 올려가지고. 더 올려주세요. 여보세요?
뭐라고요? 저걸 너무 이뻐. 어때? 괜찮지 않아, 근데?
응. 이뻐.
오.
오, 이쁜데?
잘 산 것 같아.
잘산템 1위신가요?
어떻게 샀어요.
쏘래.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왜 가져오냐고. 아니, 이거 길이 좀 재보자, 봐봐.
얼굴이 왜 이렇게 크냐? 여기 6cm. 거의 여기 시작은 언니 여기서?
아, 거기서부터 해야지, 어.
여기서부터? 7cm. 1cm. 아니 7.5cm.
7.5cm.
아, 아파. 아, 씨, 긁힌 거 같은데 너. 7cm. 7.5.
아, 그러면 이마가 좁은 거네.
아, 여기가 이마가 1.5cm가 부족해?
그럼 1대1대 1이어야 돼?
어, 그게 그거 좋은 거야.
근데 너의 이마는
근데 요즘 하관이 짧은 게 조금 더 요즘 트렌드래. 그 제니 같은 그 하관 짧은 트렌드.
지영이는 하관이 긴 거잖아.
미역국 냄새 나지 않냐?
어? 뭔 냄새?
미역국.
미역국이 아니야. 커피 아니야? 일단 거울도 있답니다. 잠깐만. 아니.